자, 어제는 이제 송당에서 나무를 이제 저희들이 분을 떠 가지고 이제 준비를 했고 옮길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이제 거기서 나무를 가져와 가지고 곳곳에 이제 약 한 100그루 정도를 가왔습니다. 가가지고 이제 그늘목을 이렇게 다들 이제 100그루 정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제가 시간은 지금 정확하게 6시, 7시 다 됐네요. 아직까지 일을 못 마쳤습니다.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요게 이제 금목수라는 나무인데요. 아주 이제 하얀 꽃이 이제 또 이렇게 은목수, 금목수 이렇게 또 이렇게 봐보세요. 백일홍, 그렇죠? 백일홍 바로 밑에는 또 이제 꽃나무들이 이렇게 맥문동 꽃이 있고, 이쪽에 이제 또 금목수 앞에는 꽃무릎이 이제 이렇게 지금 현재 심어져 있습니다. 또 이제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또 삼색버들이 또, 그러니까 지금 봐보시면요, 전면에는 삼색버들, 또 가운데는 이래 이제 또 백일홍, 또 후면에는 지금 금목수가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이제 이 하단 아래쪽에는 이제 꽃무릎이 지금 심어놨습니다. 자, 이쪽 좌측 쪽에는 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글램핑 사이트입니다. 글램핑 사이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동백나무, 홍가시, 그리고 백일홍, 또 삼색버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가운데 이제 이렇게 그늘목이 이렇게 잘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 지금 오늘 막 비가 와가지고 완전 흙탕물이 이렇게 쭉 끼가 있는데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해가 지금 저뭅니다. 지금 7시 15분 전이네요. 정확하게 이 시간에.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퇴근도 못하고 지금 저기 지금 일꾼들이 아직까지 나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죠? 우리 펜션들이 저희들 펜션이고요. 지금 나무를 이제 이 그늘목이 이게 이제 후박나무라는 건데요. 분 떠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제 내일 이제 심어야 됩니다. 내일도 비가 온다는데 걱정입니다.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후박나무를 예, 그늘목으로 이제가 후박나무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오늘 후박나무를 8그루를 가져와서 심었고요. 지금 이제 내일 이제 작업할 후피향하고 또 금목수하고 지금 이제 은목수, 그리고 이제 지금 봐보세요. 마지막 지금 이렇게 지금 나무들을 지금 내리는 작업을 합니다. 총 지금 나무가 지금 100그루 정도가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우리 지금 저희들 펜션이 글램핑장 펜션이 이제 여러분들 상상 이외로 또 펜션 내에 또 이렇게 조경이 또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향나무, 또 제주도 또 땡감나무, 그렇죠. 또 이렇게 또 펜션 내에서도 또 백일홍, 그렇죠. 또 돈나무, 저기 보면은 또 고리새 나무도 있습니다. 고리새 나무고 이제 이 펜션 전면입니다. 이렇게. 네, 여기 이제 저희들이 테라스가 마당이 참 넓지요. 이 테라스가 이렇게 아주 잘 꾸미져가 있습니다. 자, 내부는 다음에 곧 소개하기로 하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지금 야자수 나무가 쫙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우리 펜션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자연 경관이 천미천 하천을 끼고 있습니다. 하천을 끼고 있는 자연 경관이 아름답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데, 자, 저희들이 지금 준공을 6월 이제 10일까지 이제 준공을 내겠다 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현장에 붙어서 준공을 내기 위해서 지금 계속 지금 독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나 이제 뒤에는 지금 한창 지금 데크 작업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포장을 이제 지금 이제 곧 할 겁니다. 마찬가지로 각 호수별로 이렇게 지금 조경들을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저 내일 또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들이 이제 제주도에 제가 온 혼신을 다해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랜드멘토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완전히 이렇습니다. 그냥 숨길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냥 조금 있으면 이제 목욕 갈 겁니다. 이제 오늘도 이런 이제 랜드멘토는 뭐 토요일도 일요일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해서 하여튼 6월 달에는 준공을 받도록 지금 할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들 랜드멘토 우리 제주도에 놀러 오십시오. 그리고 제가 6월 10일 날 투어를 합니다. 10시 반에 30분에서 약 2시간 정도 강의를 하고 제가 이제 현장 공부를 하러 임장을 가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특히 이번에는 동제주도 편입니다. 동제주도 편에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으면은 신청은 1577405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랜드멘토가 제주도가 앞으로 10년 후의 모습은 어떻게 변할 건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멋지게 제가 또 준비해서 강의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